여러분, 지금 광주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신축 분양가는 계속 오르는데 내 집 마련의 꿈은 멀어지기만 하죠. 그런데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은 그야말로 역대급 파격 조건입니다. 무려 일억 삼천만 원 할인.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시스템 에어컨 무상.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이 아파트, 바로 광주 남구의 더퍼스트 데시앙입니다. 자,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요즘 광주에서 신축 분양받으려면 평당 가격이 만만치 않죠. 그런데 이곳은 선시공 후분양 단지로서 잔여 세대에 대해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할인 혜택, 타입별로 다르지만 최대 일억 삼천만 원까지 분양가를 낮췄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엄청난 메리트죠. 옵션 무상, 보통 발코니 확장비만 이, 삼천만 원 하잖아요. 여기는 무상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전실 무상 지급입니다. 입주 시기 조절. 이 신축인데 이미 지어져 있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사정에 맞춰 입주 시기도 유연하게 조절해드립니다. 가격만 싸고 입지가 별로 아냐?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여기는 남구의 핵심 월산동입니다. 교통의 요지, 지하철 일 호선 돌고개역과 양동시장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광주 전역 어디든 출퇴근 걱정 끝! 전통의 명문 학군, 부모님들 주목하세요. 월산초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고 무진중학교 그리고 명문 광주제일고등학교가 도보권입니다. 아이들 교육 걱정 때문에 이사 고민하셨던 분들에겐 최적의 선택이죠. 생활 인프라는 광주 최대 시장인 양동시장이 코앞입니다. 신선한 식재료부터 먹거리까지 삶의 활력이 넘치는 곳이죠. 투자 가치도 빼놓을 수 없죠. 월산동 일대는 지금 대규모 재개발이 진행 중이거나 예정되어 있습니다. 노후된 주택가들이 브랜드 아파트촌으로 변모하고 있어요. 월산 일 구역을 시작으로 인근 양동 재개발 지역까지 합쳐지면 약 일만 세대 규모의 신흥 주거타운이 형성됩니다. 이는 단순한 아파트 건설을 넘어 도로 정비, 상권 활성화 등 인프라 전체의 격상을 의미합니다. 더퍼스트 데시앙은 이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지금은 할인 혜택을 받고 저렴하게 들어오지만 주변 인프라가 완전히 정비되는 몇 년 뒤를 생각해보세요. 그때도 이 가격일까요? 절대 아니죠. 특히 선시공 후분양의 장점이 뭐죠? 부실공사 걱정 없이 내 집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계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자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여기선 넣어두셔도 됩니다. 거실 넓게 빠진 거 보세요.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 동선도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 형태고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훌륭합니다. 피트니스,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까지 갖춰져 있어 단지 안에서 모든 생활이 가능합니다. 남구의 쾌적한 주거 환경과 신축 아파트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오늘 광주 더퍼스트 데시앙의 놀라운 혜택들 살펴봤습니다. 일억 삼천 할인에 무상 옵션까지. 이런 조건은 광주 어디에서도 다시 보기 힘듭니다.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고민하는 사이에 로열층은 다 나갑니다. 지금 바로 위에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 예약하세요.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면 아, 이게 진짜 기회구나 하실 겁니다. 현장 호실 확인은 담당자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필히 출발 전 미리 위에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